크리스마스 이브에서 강구항에서 대게를 시켜가지고 엄마가 좋아하시니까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에서 드리려고 해요. 근데 또, 아, 또, 아, 사위 보신 분도 또 덩다리를 또 같이 시켜가지고 사위 먹인다네요.
네, 좋은 생각이에요. 네. 네, 맞아요.
찾으러 왔어요.
맞아요.
경기고성이거든?
음.
어, 그 여기서 찾는 거야.
음.
수화물 찾는 건 <laughs> 너무 쉬워. 어, 한 시 반 저기 강구, 강, 영덕.
네네.
예. 이름 써야 돼? 감사합니다.
별로 무겁진 않다.
자기 것만 들어. 내 건 내다. 요거 진한 우유 생크림 일 호.
일 호로 드릴까요?
네. 이 두 마리를 시켰는데 홍게를 두 마리로 서비스로 보내줬네요. 아는 후배 가게라서 또 특별히 또 생각해서 넣어줬나 보네요. 이제 이걸 좀 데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물 조금 넣고 한 십 분 정도 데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크리스마스니까 좀 튀겨보도록 할게요. 순살 치킨. 아, 뭐 요런 거 사가지고 와봤어요.
정신을 돌려다오.
어, 정신을 돌려다오, 아버지. <laughs>
엄마하고 같이 앉아. 우리 사진 찍어.
어? 어, 웃겨. 사진 찍어줄게, 내가. 자, 보세요. 엄마! 보세요. 스마일. 아빠, 이쪽 좀 보세요.
웃어, 웃어.
나 새로 왔는 선생님이야? 나 따라하게? 아빠 거울 좀 한번 봐봐.
나 이뻐?
거울 한번 봐봐. 웃겨 죽겠어. 예쁘다.
예뻐?
어, 아빠도 예쁘지?
어? 아빠 이뻐?
왔다, 이서방 왔다. 이서방 왔다. 어서와. 어서와. 우리 준비 다 됐어. 파티 준비 다 돼 있어.
기현이가 가발을 씌워놨어.
어, 파티 준비 다 돼 있어, 우리는.
일단 다리를 다 자를게.
이거 한 잔 먹어봐.
좀 이따 먹을게요. 지금은 안 되고 다리를 다 잘라드릴게요. 아유, 엄마 아버지 크리스마스라고 같이 이것도 먹게 되네. <laughs> 아니면 뭐 우리가 둘이 먹자고 시켜 먹겠어요, 아버지? 같이 식구들이 있어야지 먹는 거지.
맞아. 응. 아니, 살이 엄청 많어.
살이 많다. 이게 수입산이 아니고 영덕 앞에 박달대게래요. 요번 거는.
음,
박달대게 맛있네.
음.
아까 엄마 되게 기분 안 좋은 상태였거든? 근데 지금 뱉을 줄 알았는데 안 뱉는다. 각자 싸가지고 회에 얹어서
아, 아.
이번엔 식초를 좀 많이 넣었어.
아이고, 내가 이거.
찍어서.
알았어, 드셔. 다 흘려. 엄마 개 잡시냐 정신없구만.
<laughs> 아무 말, 아무 말씀이 없어.
그러니까 아버지 그거 지금 아버지 엄마 지금 니들이 게 맛을 알아야. 게 드시기 바빠. 난리 났어.
엄마, 입에 있다. 입에 있다.
난리 났어. 게뚜껑밥 요리사 셰프님이 볶음밥 하고 있어요. 자, 게뚜껑에서 싹싹싹싹 긁어서 넣어주세요.
계속 좀 뿌리세요.
네.
저거 됐어.
김가루는 제 아는 학교 동생이 김공장 하거든요. 김 아저씨. 이 김가루 넣습니다.
엄마 게 좋아해.
일단 저희 갖다 드릴게. 퍼드실게. 자, 게뚜껑밥 왔어요.
뭐야?
게뚜껑밥이에요.
응?
게뚜껑밥. 어머! 쟤 왜 저래? 야, 내가 한석봉이니? 매우 반짝이는가? 아, 왔다면 물 붓는다 했겠지.
까불고 있어요.
내가 왔음들.
웃으면 돼, 이제.
엄마. 네.
까불고 있어.
웃으면 돼, 이제.
딸부 외톨이가 되었네. 한절라 산타마기.
나이가 육십이 다 돼가는데 이러고, 이러고 있어.
얼마나 가볍게 뛰니?
<laughs>
세게. 후. 세게.
아이, 시, 시.
<laughs> 살에 살에 걸렸어.
안 돼, 안 돼.
오.
아우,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크리스마스. 오!
메리 크리스마스래.
잘한다. 그러니까 멋있다. 아이스크림.
La la. Don we now our gay apparel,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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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roll the ancient Yuletide carol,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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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ee the blazing Yule before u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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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trike the harp and join the choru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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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아직 언제 먹어? 일단 마셔.
Follow me in merry measure,
음식 나지? 떠들어주니까.
기분이 좋으니까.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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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지? 이렇게 정신없게 굴어야 된다니까?
While I tell of Yuletide treasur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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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Fast away the old year passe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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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엄마 이제 기분 좋아졌어?
Hail the new year, lads and lasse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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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ing we joyous all together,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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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eedless of the wind and weather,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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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